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코스모신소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시청 전 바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하게 좋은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만큼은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차트부터 보면서 천천히 시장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금일 영 점 영팔 퍼센트 거의 뭐 보합 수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십이만 삼백 원 직전 저점을 이탈을 하면서 추세는 어차피 떨어지는 칼날이고요. 지금 바닥 구간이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차트 분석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다 추세를 돌리려면 트리거가 필요하다고 분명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하락은 트럼프 뭐 보편 관세라든지 공매도 재개되면서 이차 전지가 공매도의 타켓이 된 부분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기 위해서 확실히 바닥을 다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일단 불확실성 해소가 필요한데, 가장 국내 증시에서 어, 불확실성이 컸었던 탄핵 정국, 어, 금일 사일날 어, 탄핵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옵니다. 선고 결과가 사일 열한 시에 있다 보니 금일 지수는 강한 반등을 순간적으로 좀 보였었고요. 어, 정치 테마주 필두로 조기 대선 관련주 종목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조기 대선 관련 종목 언급드렸었는데, 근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텍 모빌리티라든지 이런 종목, 그리고 유라테크 이런 종목들이 금일 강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뿐만 아니라 코스모 신소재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아, 정말 바닥을 어딘지 모를 정도로 하락폭이 더 깊습니다. 기존 저점을 완벽하게 이탈하면서 거의 뭐 삼 일 연속, 사 일 연속으로 지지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음, 금이 일 점 일팔 퍼센트 반등 나오면서 삼만 팔백사, 아, 삼만 팔천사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똑같습니다. 지금 뭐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상태에서 뭐 불필요한 차트 분석 의미가 크게 없어 보이고요. 이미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어요. 어, 적어도 어느 정도 반등이 좀 나와서 추세 구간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지금 하락이 베어트랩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 부분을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고 차트 다시 한번 좀 볼게요. 공매도 다들 아시다시피 이차전지주가 파랗게 질렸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 에코프로가 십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잖아요. 공매도는 고평가된 주식이 향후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된다면 주식을 빌려서 팔고 나중에 되사서 갚음으로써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증권사 등 대차기관으로부터 일단 주식을 차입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해당 주식을 매도, 일정 시점에 주식을 다시 매입해서 차입처로 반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 활성화 자체가 아닌 효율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적 기능 수행이고요. 시장 가격 왜곡 방지, 그리고 정보 반영의 효율성 제고, 유동성 증가에 효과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매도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 좋은 부분은 아니다. 매도 시점 가격에서 환매수 시점, 그래서 싸게 어 이제 다시 매수하는 되갚는 시점 가격이 싸다면, 낮다면 차익 실현이 되는 거고요. 공매도 시점 가격보다 환매수 시점 가격이 높다면 손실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과대평가된 주식의 가격 조정 기능이 수행이 되고 있고요. 허위공시나 회계 비정상 기업을 표적 삼아 공매도 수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감시 역할도 가능하지만 특정 종목에 집중, 집중될 경우 주가의 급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차전지주가 타켓이다 보니 뭐 실적이 좀 부진한 부분은 인정하잖아요, 다들. 그래서 실적에 따라서 이차전지가 고평가돼 있다. 이 부분은 성장성이 반영이 안 돼 있다 보니 그냥 두드려 맞는 방법밖에는 없거든요. 특히 악의적 루머 유포와 결합 시에는 시장 교란 가능하다 보니 시세 조정 우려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도 예전부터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공매도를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반격의 시간은 다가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공매도 전면 재개 후에 이차전지 주가 급락이 나왔는데 금일 일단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바닥이 다져진다면 기술적 반등은 분명히 나올 거고요. 실적 부진의 늪에 빠져서 실적 대비 고평가 인식은 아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자, 성장성, 앞으로 이차전지가 성장할 부분에 대해서 뭐 단기적인 주가 부진은 캐즘 때문이다. 캐즘은 뭐 내년에 종료가 될 거기 때문에 주가는 항상 선반영 받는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 변동은 단기에 거칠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주가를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존재하다 보니 지금 기회는 분명히 뭐 한 번에 들어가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신규 진입도 저는 고려해 볼 만하다. 단기적인 반등을 노리거나 아니면 정말 중장기적인 입장에서는 천천히 수익금으로 모아가는 거 나쁘지 않다. 그리고 미국 관세 폭풍에 직면해서 배터리나 자동차가 타격을 받을 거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사월 이일 오후 세 시 이후로 뭐 어떤 결과가 나오든 저는 불확실성은 해소될 걸로 보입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 초격차 기술로 이제 수주몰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이렇게 수주몰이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먼 미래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차전지 지금 이렇게 주가가 공매도 때문에 크게 하락한 시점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극단적 공포 구간에서 쉽게 손이 나가지 않습니다, 개미들은. 근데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e라고 하잖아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다시 보시다면 저는 일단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직전 저점 위로 다시 한번 올라서거나 아니면 여기 사만 칠천 원 구간까지는 지금 삼만 팔천 원이거든요. 사만 칠천 원 구간까지는 그래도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e가 나올 걸로 보고 있고요. 일단 배트 짧게 잡고 먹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저점 여기 이탈했지만 크게 이탈한 부분은 아니에요. 오히려 코스모 신소재보다는 포스코 그룹이 그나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십삼만 중반대 부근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려줄 것 같아요. 중앙값 회귀 전략으로 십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 단기 스윙 관점에서 지금 십이만 원이잖아요. 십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이, 삼 주 정도 여유 있게 먹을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뭐 분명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일날 조기 대선이 만약에 뭐 시작된다면 탄핵이 인용되거나 기각되는 거 불확실성 해소다 보니까 그에 대한 전략은 분명히 세워져 있고요. 제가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매주 수요일마다 어, 영상에서 단기 스윙주 종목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 지금 영상 보시면 이 영상 설명란에 네이버 설문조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개미들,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매주 수요일 베팅을 앞으로 한 달 동안 해보려고 해요. 어, 사 주 동안 매주 수요일 단기 스윙 베팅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고, 주주님들마다 이제 시초가 베팅이 편하실지 종가 베팅이 좀 편하실지 여쭙고 싶습니다. 장 전에 너무 바쁘셔서 나는 시초가는 아예 볼 수가 없고 장 후반에 한 두 시 반에서 세 시 정도 종가 베팅 종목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영상을 오전에 올려야 되고요. 나는 시초가 베팅이 편하다. 그러면 영상을 저녁에 올릴 생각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꼭 체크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희 개잡주 채널에게 어, 편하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주시고 없으면 적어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이나 코스모신소재 갑작스럽게 어, 종목에 대한 악재나 호재가 나왔을 때 변동성 이슈 받을 연락처 정확하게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종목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저희 설문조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단기적인 전략은 일단 말씀드렸습니다. 어, 일단은 주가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가격대 올라온다면 그때 비중을 좀 축소하고 남아있는 비중 중장기적으로 갈지 아니면 정리하고 혹시라도 다른 더 좋은 섹터나 더 좋은 종목이 나오면 그때 전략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지 않은 분들은 꼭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